듣자 하니 말씀은 알겠습니다마는 그들이 악한 건 인지하고 있지만 어찌하여 그들과 전쟁을 하려 하십니까? 무시하거나 아니면 그들의 모습 그대로 받아들일 수는 없었을까요? 어찌하여 모두가 평화롭게 함께 조화롭게 살아갈 수는 없는 것일까요? 랍 아비그도르 밀러께서는 그 질문에 너무나 놀라시며 데이비드 하멜레케 테힐림을 읽어봤느냐 되물으셨습니다. 다비드 하멜렉께서 달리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테힐림 시편 97장 10절에서 다비드 하멜렉께서는 하셈을 사랑하는 자들은 분명히 분명히 악을 미워한다라고 분명히 강력하게 그리고 강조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즉 우리가 이 반토라적인 사람들, 이 이단자들, 토라의 가르침 자체, 근본을 뿌리 뽑으려 하는 이 악한 레샤임들을 미워하지 않는다면, 하셈께서 그들을 멸망시키길 원치 않는다면 그것은 결국 정말로 하셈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평화롭게 그리고 모든 사람이 서로 사랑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 또한 진정으로 하셈을 사랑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다비드 하멜렉께서는 저희에게 가장 높은 수준에서 하셈과 연결되는 법을 분명히 알려주셨습니다. 하셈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악을 미워합니다. 그러므로 악을 미워하지 않는다면 바로 싫어해요?